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제가 중고차를 옛날부터 이렇게 팔아보고, 그러고 단골들 차는 그런 일이 없죠. 제가 미연에 방지를 해놨기 때문에. 중고차들은 항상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거의 100%에 가까운데 이렇게 녹이 나 있어요. 이렇게 어디가 머플러가, 배기구가 이렇게 녹이 생기다가 이렇게 용접되어 있는 부분이 빵꾸가 나는 거죠. 그죠? 이 안에 경막도 나가고, 이거 녹이 리얼 하잖아요. 이 볼트 너트도 다 쩔어 갖고 이거 나중에 빠지지도 않아요. 더 녹이 나면. 여기 이렇게 용접한 부분들, 그 조수석도 심하잖아요. 근데 겉에서 보는 것만 그런데 이 안쪽에 윗부분 있는데도 녹이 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셀프 정비소나 아니면은 단골 카센터 가서 말씀 협의를 잘하고 하시라고 했던 이유는, 물론 머플러를 그 전동 그라인더, 그러니까 쇠 브러쉬가 달린 걸로 돌려갖고 녹이오 약품 뿌린 다음에 그러고서 녹을 제거해도 돼요. 근데 대부분 운전자들은 그런 전문적인 공구를 안 갖고 있단 말이에요. 전동 공구가 있으면 그렇게 해서 녹 제거를 하셔도 돼요. 녹이오를 바르신 다음에, 그리고 알루미늄 뭐 퍼펙트 스프레이나 뭐 배기 온도를 견딜 수 있는 아연 스프레이 같은 걸 뿌려 갖고 도포해서 완전히 피막을 형성해 놓으면 녹이 더 이상 안 나게 되죠. 오늘도 역시 이걸 탈거해서 빡빡 닦은 다음에 그러고 다시 장착을 하는데, 저희는 이제 알루미늄 퍼펙트 스프레이라고 뷰르트 제품으로 해요. 마우라 이 온도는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촉매까지 제가 바르고 뭐 배기 매니폴드까지 바르시란 얘기 아니니까, 요런데 진짜 표면 녹이 보이는 것만 해도 녹을 제거를 해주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이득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컷하고 탈거해 갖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컷! 녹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고차 구매대행 하러 갔다가 거기 그 시화에서 만난 분입니다. 제가 판매한 차종은 아니고 점검을 간곡히 부탁해서 지금 근 2달 만에 오시라고 그래갖고 지금 작업을 할 건데, 매번 제가 하는 거지만은 이거 녹이요 프로 녹제거제 녹이요 프로를 이걸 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빡빡 이제 와이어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제 이 녹 부분, 이 뻘긋뻘긋한 거, 이 표면 녹을 다 없앨 거예요. 없앤 다음에 그 다음에는 항상 제가 하는 게 알루미늄 스프레이 퍼펙트라는 걸로 완전히 그 표면을 이제 도색을 하는 거죠. 이렇게 머플러 그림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면 아마도 겉에서는 다시는 녹이 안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운행을 안 하고 장기간 주차를 할 때 저녁 때나 아니면 뭐 퇴근하고 그 시간이겠죠. 제가 이 머플러 팁 부분 있는데 지금 벌써 녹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안에는 이렇게 격막이 있단 말이에요. 배속을 결정하고 연비 때문에 안에 이렇게 격막이 있는데 그 부분도 녹이 나서 나중에는 떨그럭 떨그럭 거려요. 이렇게 마후라를 이렇게 흔들면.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안에다가도 제가 방청제를 뿌리시라고 그랬죠. 뭐 촉매나 여기까지 하시라는 게 아니에요. 거기는 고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거 이제 뭐 방청윤활제, 뭐 WD도 좋고 뭐 2호 방청윤활 이런 제품도 있어요. 2호 방청윤활 이런 거를 이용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쪼그리고 앉아서 할 일 없을 때 이렇게 뿌리시라는 거예요, 제 얘기는. 그래서 그러면 안으로 다 스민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이런데 머플러 이런데 가스켓 만나는데 볼트너트 이런데, 그죠? 이렇게 뿌려 놓으시라는 거고, 오늘은 붓을 이용하지 않고 이렇게 이 회사에서 스프레이도 이렇게 보내줘요. 그러면 스프레이를 이용해서도 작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스프레이를 이런 식으로 뿌리는 거예요. 이렇게 뿌리는데 그냥 뿌리면 용액이 흘러내리니까 이렇게 크리넥스를 붙여 놓으면 약이 스민단 말이에요. 얘가 젖어 갖고 그런 식으로 한 10분 20분 놔두는 거예요. 일단 약이 스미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실 이걸 탈거해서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뭐 셀프 정비소나 아니면은 단골 카센터 관계자분과 협의를 하셔야겠죠. 내가 당신이 이렇게 탈거를 해주면 내가 칠을 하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하는 거를 기술료를 드릴 테니까 얼마에 할 건지 협의를 하시라는 거예요. 협의를. 그러면 사장님이 만약에 한가하면 이렇게 작업을 해 주시겠죠. 물론 저렇게 작업하고 완전히 마르는데 제가 작업을 해보니까 맥시멈 잡아서 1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두 개 다 하는데, 두 개 다. 왜냐하면 듀얼이니까. 이거는 지금 운전석 건데 운전석 조수석 두 개 갈고 정비 기술료 드리고 부가세 들어가고 그러면은 진짜 100만 원 돈 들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G80, G90, 뭐 투싼 뭐 할 거 없이 마후라들 이렇게 녹나 있으면 이거 유기산 재질이거든요. 녹이요 프로라는 건데 이거 냄새도 없고 좋더라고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허옇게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게 지금 얘가 녹을 없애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녹을 녹이는 거란 말이에요. 요렇게 녹을 다 제거하는 거죠. 아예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와, 중고차 사왔으니까 이제 마후라만큼은 새 거로 또 타야 될 거 아니에요. 다른 거 나중에 다른 정비 하더라도 이런 것만 없애놔도 일단 100만 원 돈은 벌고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죠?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하시라는 거예요, 제 얘기는. 알루미늄 퍼펙트 스프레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전문가용이라 여러분들이 구비를 하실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거기 카센터 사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주문을 해서 하시든가. 그럼 물론 이거 뿌려주시는 거 그분이 하시겠죠? 그럼 기술료가 플러스 되겠죠? 아니면 시중에서 파는 머플러 아이언 스프레이 같은 거를 사갖고 하셔야죠. 그게 작업이 종료가 되는 건데, 요거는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해 보니까 유지 보수가 진짜 best of best예요. 이거를 뿌려 놓은 데는 다시는 녹이 안 나요. 그래서 제가 좋아서 사용을 했었어요. 이런 다목적 방청 윤활제 같은 거, 이런 거 테프론 재질인데 이런 거나 아니면은 아까 양털유 이런 거, 정우케미칼 거 이런 거, 요런 거, 예, 이렇게 거꾸로 해도 분사가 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이런데 머플러 꼭다리 이런데 제가 팁에다가 뿌리라고 그랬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쪽 안에까지 다 들어갔단 말이에요, 얘가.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하시라는 거예요, 제 얘기는. 녹 제거를 다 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머플러가 새 거로 변하는 놀라운 기적 같은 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에 아유 전동으로 하지 그걸 언제 와이어 브러쉬 갖다 박박박박 닦고 있냐. 근데 와이어 브러쉬를 이렇게 이제 그 회사에서 여기 그 녹이요 프로에서 보내드리는데 동봉에서 여기서 보내준단 말이에요, 이거를 같이. 근데 대부분 전동으로 된 쇠브러쉬는 안 갖고 들겠어요, 전문 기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한가하시면 이런 걸로 좀 빡빡 닦으세요. 뭐 그렇게 하고 저런 수돗물로다가 딱 이렇게 클리닝하고 다시 약 뿌리고 또 닦아내고 그러면은 작업 종료되는 거란 말이에요. 뭐 알루미늄 스프레이 페인트 뿌리든 뭐 시중에서 판매하는 아연도금 스프레이 뿌리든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다 되실 겁니다. 자, 작업 다 종료된 다음에 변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컷! 자, 30분에 걸쳐서 작업을 다 끝냈고, 오늘의 이제 주인공이죠. 러스트 리무버 for all metal 이래 갖고 뭐 메탈 뭐 성분 있는 건 다 되는 녹이요 프로 뭐 요렇게 다 주의사항 다 써 있고 뭐 좋은 말 다 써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빡빡 닦아 갖고 작업을 다 끝냈고, 여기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2호 방청 윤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머플러 팁 있는데 운행을 안 할 때 이런 식으로 뿌리는 거예요. 이렇게 쭉쭉 뿌려 갖고 이 내부 격막 있는데 녹나지 않게.
아니면 뭐 이런 뷰르트 제품 다목적 방청윤활제 이런 걸로 이렇게 녹나지 않게 이렇게 다 작업을 하고 이제 말려야죠. 말린 상태에서 시중에서 여러분들 이거는 구하지 못한다고 그랬죠. 이거 전문가용이라 알루미늄 스프레이 퍼펙트 뷰르트 건데, 이거를 못 구하겠으면 머플러 아연 도금용 그 페인트가 있거든요. 내열성이 있는 거, 그러니까 그 온도 고온에서도 견디는 거, 그런 걸 좀 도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도포해 놓으면 얘가 이제 새거가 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는 그 자리에서는 이제 표면 녹이 안 올라온다. 내부 격막 있는데도 녹은 안 올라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머플러 배기구들이 보통 얘네들이 녹나갖고 끊어지거나 절손이 되는 게 이런 용접해 놓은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데 녹을 많이 없애야 되고, 여기죠, 여기 요런데, 그리고 이렇게 그 볼트너트가 조여지는데 이런데 이렇게. 그리고 머플러를 탈거하게 되면 요 가스켓 상태가 좋은가 나쁜가를 한 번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런데 이렇게 2호 방청윤활 양털유로 된 거 요렇게 해서 작업을 해 놓으시면 완벽합니다. 장착을 한 다음에 보여드리고 작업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컷. 자, 작업을 다 종료를 했고, 머플러 지금 아직 칠이 덜 말랐는데 조금 더 덧칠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정상적으로 작업을 다 끝냈고 다시 새 거를 만들어 놨어요. 이 오늘의 주인공은 러스트 리무버라고 그래갖고 녹제거제 녹이요 프로 정우케미칼 거죠. 그래서 이 제품으로 했고, 녹이요 프로라고 써 있죠. 그래서 적용금속에 뭐 잔여 이물을 남기지 않은 분사하여 사용 가능 뭐 어쩌고저쩌고 다 써 있죠. 그래서 요런데 녹난 데는 반드시 겨울철에는 염화칼슘이 있기 때문에 미리 한번 점검하시고 확인하시고 가급적이면 할 수 있으면 작업을 해 놓는 게 좋습니다. 셀프 정비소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골 카센터에서 협의 잘 하셔갖고 장탈자 기술료하고 뭐 어떤 제품에 대해서 하셔도 되고 본인이 하실 수 있으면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다목적 방청윤활제 같은 거나 정우케미칼 거 2호 방청윤활 요런 거 다 해봐야 10만 원도 안 되거든요. 이거는 구입을 못 하시니까 전문가용이라 하시고 싶으시면 해당 정비소 관계자분이 뷰로트에 주문을 해서 정비사가 작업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여기 머플러 그림도 있죠. 그래서 요거는 한가하실 때 이렇게 머플러 팁에다가 이런 식으로 뿌려 갖고 녹 안 나게 해라 했던 것이고, 녹이요 프로는 녹 제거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정우케미칼 이건 양털유고 얘는 다목적 방청 윤활제인데 얘는 테프론을 함유하고 있어요. 테프론이라고 여기 써있죠. 테프론 함유하고 있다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고무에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니까 이런 하체 같은데 undercoating이 이렇게 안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하체 같은데 잡소리 날 거 예상해서 미리 이런 식으로 염화칼슘을 뿌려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뿌려 놓으시면 상당히 차량에 도움이 많이 돼요. 적은 가격으로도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말하는 가성비가 참 좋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해 놓으시면 차량한테는 상당히 좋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머플러 다시 새거 만들어서 중고차 사신 분 마음에 들게끔 200% 이상 값어치 있게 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차량 정부치고 나이가 들어가는 차량, 고마운 차량한테 이런 식으로 또 녹 제거해서 잘 타시면은 항상 안전은 보장이 됩니다. 이해가 다 되시죠? 자, 여러분들 추운 날씨에 여러분들 운전 조심하시고 겨울철 많이 미끄럽습니다. 이렇게 마른 도로 같아도 날씨가 추울 때는 살짝 얼어 있어요, 도로들이. 그래서 서행 안전 운전하는 게 항상 최고입니다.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 가입, 지산카센터 채널에 항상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머플러 미진한 거 마저 알루미늄 스프레이 좀 더 뿌리고, 그러고서 저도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